대개는 저희가 뇌파 검사라고 하는 뇌가 기능을 제대로 하는지 여기다 막 전극 같은 거 붙이고 하는 검사예요. 그래서 붙이면 앞통수에, 옆통수에, 뒤통수에 파형들이 예쁘게 잘 나오는지를 보는데, 이런 게 이제 보면은 저희가 뭐 알파파, 베타파, 세타파, 델타파 뭐 이런 것들을 등등등을 봐서 뇌 기능이 괜찮게 하는지 또는 중간에 아까 삐뚤어질 거야 하는 경련파가 나오는지 그런 거를 보고서는 판단을 해서 어 일단은 일 번은 약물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뇌전증 약물을 치료하게 되는데, 가끔 이 이런 약물을 먹어도 대발작이라고 의식이 없이 쓰러지시고 그러다가 간질 중첩증이라고 약물 치료를 해도 뭐 며칠씩 못 깨어나시고 하는 아주 심각한 상태가 되신다거나 이렇게 난치성으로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뭐 수술적 치료 이런 것도 고려를 하, 하기는 합니다. 아까 전에 이렇게 뇌가 있으면 호두처럼 이렇게 있잖아요. 호두가 보면은 왼쪽, 오른쪽으로 있고 가운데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한쪽에서 문제가 돼가지고 삐뚤어질 거에서 뇌를 전체를 다 마비를 시켜서 반대쪽 뇌까지 마비가 시켜서 쓰러지시고 의식이 없어지는데, 그러면은 반대쪽까지 기능이 마비시키는 거를 없애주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 이쪽에 문제가 되어 있는데 이쪽을까지 가는 거를 끊어버리려면 다리를 끊어버리면 돼요. 그래가지고 뇌전증 수술은 이 가운데 뇌를 여기를 잘라주는 수술을 하기도 하고요. 뭐, 네. 하지만은 일 차 치료는 약물 치료입니다. 오, 그렇게 완치 꽝꽝꽝 이거를 환자분들이 사실 제일 원하시는 답변이신데, 완치 판정을 받으시는 분들도 상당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완치라는 건 이제 뭐 소아에서는 한 이 년 정도 보고 성인에서는 삼 년 정도 약물 치료를 꾸준히 했을 때 간질 발작이 없었고, 그리고 뇌파 검사를 했는데 아주 간질 파형이 없는 예쁜 파형이 나오면 환자분 이제 약을 중단해봐도 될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게 이제 유병률 자체가 우리 아기 때 아까 전에 열성경련이 있었을 그 아기 때 무렵에 열성경련하고 상관없이도 조금 이게 발병률이 높았다가 어, 청장년층 되면은 발병률이 훅 떨어졌다가 노년 한 육십 대 이상이 되면 또 이렇게 훅 올라가거든요. 뇌세포가 노화가 오고 하면 조금 더 발병률이 높아져요. 그래서 그래프로 그리면 이렇게 약간 U자 쉐입이에요. 높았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높게 되는데, 일단은 그런 나이 시기 적절 이렇게 있다가 치료 잘 돼가지고 괜찮아졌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약물 치료를 또 잘 하시고 완치 판정을 받으시는 분들도 상당수 됩니다. 일단은 이 사회적 낙인 때문에 되게 많이 어, 제가 간질이라고요. 막 되게 뭔가 내가 뭘 잘못했기 때문에 그랬을까? 또는 우리 어머님들은 아니 제가 뭘 잘못했나 이렇게 하시는데 뭐 그런 느낌 받지 않으셔도 돼요. 환자분이나 보호자분이 뭘 잘못해서 그랬지 않으셨을 경우도 있고 불연치 않은 사고로 그러셨을 수 있는데 뭐 위축되실 필요 전혀 없고요. 치료를 잘 하시면은 많이 좋아지실 수 있는데 안타까운 거는 자의로 약을 막 줘, 자기가 끊거나 조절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간질 파형, 삐뚤어질 거야 하는 나쁜 파형은 어, 증상으로 나타나지 않을 때도 뇌파로 보면은 막 여기서 간질파가 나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임상 증상이 없을 때도 약을 일정 기간 유지를 하셔야 되는 게 있는데 절대로 자의로 약 끊으시면 안 되고 정확한 진단 후에 치료를 받으시면 상당히 삶의 질이 높아지는 질환이기 때문에 잘 치료를 받으시도록 설명드리고 있습니다.